관세 협상으로 인해 가지고 육천억 달러 그렇게 많은 이제 돈을 갖다가 이제 갖다 바치고 뭐 핵 잠수함, 뭐 핵으로 핵 연료로 가는 잠수함, 사람들이 그게 핵 보유, 핵으로 핵 쏘는 잠수함으로 착각을 하던데 내가 알기로는 핵 연료 잠수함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예. 보통 디젤로 가는데 그 핵 연료로 가는 잠수함, 잠수함을 갖다가 이제 뭐 미국에서 승인해 줬다. 몇 대 안, 안 되는 그 잠수함 북한도 지금 만들고 있고 뭐 몇 개국에서 없는 잠수함이라 그게 무슨 의미, 의미입니까? 이재명 임기가 이제 사 년 몇 개월 남았는데 그 전에 이제 뭐 탄핵이 될, 되겠지만 지금 협상이라든가 이 모든 걸 봤어. 아, 막았네. 경찰이 막잖아 앞에. 아, 열었네, 열었네. 그러면 십 년 걸린다는데 뭐 그 건조하는 그 핵 잠수함을 이제 만들기 위한 그 공정을, 그게 무슨 의미, 그게 무슨 뭐 관세가 잘 됐다 해서 뭐 뭐가 잘 됐는데 일본보다 뭐 잘 된 게 뭐가 있는데.